네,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위로와 평안과 능력, 그리고 그분의 돌보심이 이 시간 여러분 가정 위에 충만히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통제가 서서히 완화되어 가면서 조금씩 사람들을 만나고 또 활동 반경이 서서히 넓어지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너무나 당연했던 일들인데 마치 엄청난 혜택을 받는 것처럼 그렇게 좋을 수가 없네요. 빼앗겨 봐야 그것의 소중함을 더욱 알게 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주어진 모든 것에 대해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모든 것이 막혀 있고 전혀 방법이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은 방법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가 생각지 못한 방법을 가지고 하나님의 때에 맞춰 하나하나 일을 풀어가십니다. 성경은 수많은 사건들을 통해 우리에게 그것을 알라고, 그것을 믿으라고, 그리고 그것을 잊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지난주 말씀이죠. 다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에게가 아니라 하나님에게 다 방법이 있습니다. 다시금 그것을 굳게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우리의 문제를 풀어가실까 기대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불가능하게만 보였던 그 일이 마치 꿈을 꾸는 것처럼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여러분의 삶에서 충만히 일어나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그 믿음을 가지고 옆에 분에게 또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다 방법이 있습니다. 네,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신앙의 복원력입니다. 신앙의 복원력이란 무엇인가? 여러분 혹시 배를 타 보셨습니까? 배를 타고 가다가 바람이 불면 어떻게 되죠? 예, 배가 이리저리 흔들립니다. 바람에 따라 또 물결에 따라 배가 좌우로 흔들리게 되죠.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은 배가 넘어갈 듯 기울어졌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고 또 기울어져 넘어갈 듯 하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배는 기본적으로 원 상태, 원 위치로 돌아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힘을 가리켜 배의 복원력이라고 부릅니다. 만약 배에 그런 복원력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쉽게 배가 뒤집히겠죠. 바람과 파도에 휩쓸려 배가 뒤집혀 전복되고 말 것입니다. 신앙의 복원력이란 무엇인가? 말 그대로 신앙의 원 상태, 원 위치로 돌아오는 힘을 말합니다. 세상 풍파에 이리저리 흔들려 방황하고 실족했다가도 다시금 하나님 앞에, 다시금 신앙의 본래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는 힘이 바로 신앙의 복원력이라는 것이죠. 만약 우리에게 이 신앙의 복원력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배가 파도에 휩쓸려 전복되어 깊은 바닷속으로 빠지는 것처럼 실족된 상태로 우리는 깊은 신앙의 침체 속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좋은 배가 어떤 배인가? 어떤 배가 안전한 배인가? 그 상태를 점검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은 배의 복원력입니다. 배가 바람과 파도에 많이 흔들렸느냐 적게 흔들리느냐 하는 것이 기준이 아니라 흔들리는 그 배가 제자리로 원위치로 속히 돌아올 수 있는 힘이 얼마나 있는가 하는 것이 좋은 배의 기준이 된다는 것입니다. 좋은 신앙이 어떤 신앙인가? 어떤 신앙이 건강한 신앙인가? 그 상태를 점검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은 신앙의 복원력입니다. 내 신앙이 얼마나 많이 흔들리고 적게 흔들리느냐가 기준이 아니라 흔들리는 나의 신앙의 모습이 속히 제자리로, 속히 원위치로 돌아올 수 있는 힘이 얼마나 있는가 하는 것이 좋은 신앙, 건강한 신앙의 기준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흔들리지 않는 배가 있을까요? 있다면 그것은 물 밖에 놓여 있는 배일 것입니다. 일단 배가 물 위에 놓이게 되면 반드시 흔들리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혹 있다면 그 사람은 세상 밖에서 사는 사람일 것입니다. 일단 누구든 이 세상 안으로 들어와 살면 반드시 신앙은 흔들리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에이, 목사님, 제 주변에는 신앙이 전혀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성경에도 흔들리지 않고 늘 하나님 앞에 견고히 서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또 밀알교회 목사님도 그렇고요.
과연 그럴까요? 그 사람들이, 그리고 제가 전혀 흔들림 없이 늘 하나님 앞에 늘 견고한 신앙의 모습으로 서 있을까요? 장담하건대 100% 아닙니다. 32년 동안 목회를 하시고 신학교에서 교수를 하셨던 어느 훌륭한 목사님께서 이렇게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32년 차 되는 목사요 교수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잘 안 됩니다. 그 정도 목사로 살았으면, 그 정도 신앙생활을 했으면, 그 정도 설교를 했으면 이제 눈 감고도 척척 될 것 같은데 지금도 잘 안 됩니다. 무엇이 안 된다는 것일까요? 흔들리지 않고 늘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이 아직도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영웅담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런 지경이 되었는데도 눈도 깜빡이면 안 된다. 조금 더 흔들려서는 안 된다. 조금 더 염려해서는 안 된다. 기도만 해라. 열심히 찬송만 해라. 열심히 예배드리면 다 해결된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성경이 어떤 신앙의 영웅담을 우리에게 들려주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만일 영웅담을 기록해주고 있었다면 초대교회 최고의 지도자였던 베드로가 그렇게 형편없이 주님을 배반하고 무너졌던 이야기를 성경에서는 싹 빼야 했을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것을 고스란히 기록하고 있거든요. 무슨 얘기죠? 영웅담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맞지 않습니까? 성경에는 전혀 신앙의 흔들림 없이 살았던 영웅들의 기록이 아닙니다. 우리와 똑같이 세상 풍파에 그리고 세상 유혹에 이리저리 흔들리며 분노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실족하고 또 죄를 지으며 살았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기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입니까? 그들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갔다는 거예요. 흔들리고 방향을 잃을 때마다 다시금 원위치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신앙의 복원력을 가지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 다시금 본래의 신앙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일을 계속해서 하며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핵심적인 메시지인 것이죠. 시편 30편 6절 7절에 보면 이런 고백이 나옵니다. 다윗의 고백입니다. 6절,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모든 일이 잘 되고 문제가 팍팍 해결되니까 힘이 나는 거예요. 믿음이 생기고요. 절대 흔들리지 않을 것 같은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거라고 그렇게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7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형통할 때에 자신만만하게 다시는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고 말을 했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의 얼굴을 가리심에 또 문제가 생기고 전혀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것을 보니 또 흔들리며 또 근심에 빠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누가요? 다윗이요. 혹 여러분 주변에 전혀 흔들림 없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셨다면 아마도 그것은 그분들이 제자리로 돌아온 후에 모습들만 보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제가 설교할 때마다 이렇게 흔들림 없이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만 보시기 때문에 목사는 전혀 흔들림이 없다고 생각하게 되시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다 흔들립니다. 걱정이 밀려오고 불안하고 두렵고 나태하고 게을러지고 억울하고 화가 나고 감정이 요동치는 일들이 끊임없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흔들림 속에서 다시금 기도하고 말씀을 보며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다시금 본래 신앙의 모습으로 원위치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단위에 서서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얼마나 치열한 신앙의 싸움이 있는지는 본인만 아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32년 목회하신 교수님께서 아직도 잘 안 됩니다 라고 말씀하신 그 고백 속에는 지금도 여전히 제자리로 돌아오는 그 싸움을 성실하게 하고 있습니다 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죠. 이쯤에서 본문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시편 62편 5절 6절 말씀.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한 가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시인의 고백이 지금 어떤 일에 대해서 전혀 요동침이 없이 흔들리지 않는 상태를 유지하다가 고백하는 것이겠습니까? 아니면 힘들어하고 괴로워하며 이리저리 흔들리는 모습 가운데 힘써 싸워 다시금 제자리로 돌아와 하는 고백이겠습니까? 전자일까요? 후자일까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들을 염두에 둔다면 분명 후자일 것입니다. 그 위에 3절과 4절에 보면 그 시인이 어떤 일을 당했는지가 나옵니다. 3절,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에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시인은 지금 죽음의 위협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좋아하고 축복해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속내는 자신을 미워하고 저주하는 사람들을 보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얼마나 배신감이 들겠습니까? 죽음의 위협 앞에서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겠습니까?
3절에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현재 시인 자신의 연약한 상태를 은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아마도 시인은 싸웠을 겁니다. 적들과 싸운 것이 아니라 흔들리고 있는 자신의 모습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제 자리로 돌아오는 그 싸움을 했을 겁니다. 그 싸움의 과정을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1절과 2절에 나오죠. 마치 5절, 6절 말씀을 반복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조금은 다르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1절, 2절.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뭐라고 그럽니까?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앞서 읽었던 6절에서는 그냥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말하는데 이곳 2절에서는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흔들렸다는 것입니까? 안 흔들렸다는 것입니까? 크게는 아니지만 어쨌든 흔들렸다는 것입니다. 요동을 쳤다는 거예요. 그런데 무엇을 한 것입니까? 제자리로 돌아오기 위해 애를 쓴 것입니다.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다시금 그 앞에 원위치를 하는 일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비록 흔들리기는 하지만 크게는 흔들리지 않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5절에서 그가 무엇이라고 선포합니까? 5절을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온도다. 1절에서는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에서 이제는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고 자신을 향해 선포하며 명령하는 것으로 바뀝니다. 크게는 아니지만 어쨌든 여전히 흔들리고 있는 자신을 향해 한 번 더 강하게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완벽하게 원위치하라고, 흔들렸던 신앙의 모습에서 이제는 다시금 본래 신앙의 모습으로 정확히 돌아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고백을 하죠. 6절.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제 제자리로 돌아온 것입니다. 기울어졌던 배가 다시금 복원력을 통해 제자리로 돌아온 것처럼 기울어졌던 신앙이 다시금 본래 자리로 돌아온 것입니다. 조금도 흔들림 없던 상태를 유지해오다가 하는 고백이 아니라 억울하고 화나고 힘들고 두렵고 하는 감정과 생각의 흔들림 속에서 제자리로 돌아오기 위해 애쓰고 힘쓰는 가운데 다시금 본래의 자리로 돌아와 이제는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흔들리지 않고 있다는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 전에 특송을 들으셨나요? 어떠셨나요?
너무나 힘이 되고 은혜가 되는 찬양이었습니다. 이동열 집사님께서 한국에 들어가시기 전에 꼭 드리고 싶은 찬양이라 하여 올려드렸습니다. 아마도 집사님의 신앙 고백일 것입니다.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아가리. 요즘 다들 힘드시겠지만 이동열 집사님도 사정이 만만치 않거든요. 너무 힘든 시간들을 보내시다가 한국에 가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집사님께서 오늘 이 찬양의 고백을 전혀 흔들림 없이 있다가 하신 고백이겠습니까? 아니면 많이 흔들리고 힘들어 하시다가 힘써 제자리로 돌아와 하신 고백이겠습니까? 당연히 후자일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은혜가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밀알 가족 여러분, 흔들릴 수 있습니다. 기울어질 수 있습니다. 때로는 곧 전복될 것만 같은 위급한 상황에 두려워하며 떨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원상태로 돌아올 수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수만 있다면 되는 겁니다. 혹 반복적으로 흔들리는 내 연약한 모습 때문에 속상하고 신앙의 자신감이 떨어진 분이 계십니까? 속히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그 상황에서는 누구나 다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 중요한 신앙의 싸움은 다시금 제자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다시금 말씀을 붙잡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몇 주 전부터 선포된 말씀과 연관지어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 하나님이 지금도 쉬지 않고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시다는 것, 하나님이 다 방법을 계시다는 것을 굳게 믿고 다시금 본래 신앙의 모습으로 원위치하면 되는 겁니다. 자주 흔들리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진짜 문제는 흔들려 기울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제자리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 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좀 말씀해 주세요. 빨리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아멘. 어느 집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지금 상황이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되는 것 같아요. 평소에는 잘 찾지도 않다가 꼭 이렇게 힘든 때만 하나님을 찾고 의지해서 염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집사님, 당연한 거예요. 우리는 힘들어야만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신앙이 성장해 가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의 복원력이 언제 생긴다고 생각하십니까? 흔들려도 다시 제자리로 속히 돌아갈 수 있는 그 힘이 언제 키워진다고 생각하시나요?
흔들릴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이리저리 흔들리는 가운데 그래도 하나님 앞에 서려고, 그래도 제대로 신앙을 지키려고 애쓰고 몸부림치는 가운데 그 힘이 생기는 거예요. 거기서 그 힘이 커가는 겁니다. 너무 자주 흔들려서, 너무 심하게 흔들려서 혹 하나님께 염치가 없고 때로는 내 자신이 초라해 보이기도 하지만 그대로 또 그래도 또 제자리로 가야죠. 또 힘써 원위치 해야죠. 우리 신앙의 복원력은 바로 그때 커지면서 더욱 성장해 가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한 번 기울어지면 한 달이 지나야 겨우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었는데 이제는 한 주 만에 원위치를 하는 겁니다. 빠르면 하루 만에, 더 빠르면 한 시간, 아니 1분만이라도 다시 원위치로, 원상태로 돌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유난히 굴곡 많은 인생을 살았던 도종환이라는 시인이 이런 시를 쓰셨더라고요. 흔들리며 피는 꽃. 앞에 부분만 읽어드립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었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람이 어디 있으랴. 여러분, 흔들리지 않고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흔들림 없이 신앙의 아름다운 꽃을 피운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아름다운 신앙의 꽃은 흔들리면서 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크게 흔들리며, 그리고 나중에는 작게 흔들리며, 그리고 마침내는 흔들림 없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그렇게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그 모습 가운데 오늘 말씀을 통해 시인이 고백하고 있는 것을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지속되는 코로나 사태로 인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밀알 가족 여러분, 혹 어떤 모양의 흔들림이 있다 할지라도 결코 낙심하지 마시고 늘 신앙의 복원력을 가지고 제자리로 돌아가시는 가운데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끝까지 승리하며 나아가는 모든 밀알 가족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예배를 허락하시고 귀한 생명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셨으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 풍파와 유혹으로 인해 흔들릴 수밖에 없는 우리이지만 신앙의 복원력을 가지고 늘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 가운데 지속되는 코로나 사태를 끝까지 잘 이기게 하시고 더욱 믿음이 성장하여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어 드리는 밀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가정과 기업의 형편을 살펴주시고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세상 곳곳에 힘들고 어려운 이들을 보살펴 주시옵소서. 이 모든 사태가 정리되고 한자리에 모여 함께 예배를 드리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